그래도 오늘 추운데 와주신 분들한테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저희는 위즈원 분들 아니더라도 한 분이 오셔도 정말 열심히 출 자신 있고 열심히 연습했으니까 한 분이 오셔도 정말 소중하게 엄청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그래도 오신 분들은 박수 주셔도 돼요. 괜찮아요. 예, 좀 쳐주세요. 예, 예. 아, 괜찮아요. 예, 오신 분들 예. 좀 크게 쳐주세요. 예, 오신 분들. 예, 예. 좋아요. 자, 긴장되죠? 네. 자, 그럼 이제 아이고, 안대를 벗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셨는지 한번 확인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준비됐죠? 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아이즈원이 안대를 벗으면 그때 함성과 박수를 그때는 마음껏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laughs> 진짜 제가 떨리네. 자, 아이즈원의 게릴라 공연. 아이즈원! 안대 아직 손대면 안 돼요. 네, 제가 안대를 벗어주세요 하면 그때 벗으시면 됩니다. 자, 아이즈원! 안대를 벗어주세요 하면 벗으라고요. 아직 손대주시면 안 되고. 예, 예. 자, <laughs> 옛날 생각 때문에 한번 해봤어요. 자, 아이즈원! 안대를 벗기 전에 민주양. 민주양? 네, 혹시 자, 우리 이렇게 안대를 하고 있으면은 또 평소에 못했던 말들을 이렇게 또 잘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아, 마이크에 대고 민주양, 그러면은 우리 멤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은 하나 해주시겠어요?
아, 우리 멤버들 오늘 아침부터 너무너무 고생했고요. 많이 안 오셨더라도 우리 원래 하던 대로 잘 열심히 해봅시다. 우리 잘할 수 있으니까요.
네!
아니에요. <laughs>
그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끼리 오늘 정말 고생했고 그 고생한 게 정말 나중에 또 좋은 밑거름이 돼서 또 멋진 그룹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네!
네. 자, 오늘 어떤 결과가 있더라도 뭐 이렇게 너무 실망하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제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자, 그럼 이제 안대를 벗고 여러분들이 얼마나 오셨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15년 만인데 진짜 안타깝긴 합니다. 자, 하겠습니다. 아이즈원! 안대를 벗어주세요! 여러분 소리가 약합니다!
와, 지금 여기만 아니고 저 뒤쪽, 저 뒤에 못 들어오신 분들 소리 질러주세요. 자, 이쪽 뒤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지금 여기에 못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고. 네. <laughs>
감동이야.
자, 우리 아이즈원 안대를 벗었으니까 이제 한 분 한 분 정식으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와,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안유진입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최예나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실 줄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김채원입니다. 추운 날씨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유리입니다. 아, 진짜 많이 이렇게 오셨을 줄 몰랐는데 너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깜짝 놀랐고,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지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쿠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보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함성하고 박수 참았잖아요. 왜 이래요? 다시 한번! 네, 이 정도는 돼야죠. 자, 네.
아, 저는 이번 게릴라를 실패한 줄 알고 있었는데 너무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권 여러분. <laughs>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진심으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의 히토미입니다. 오늘은 추운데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기뻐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추웠죠? 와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왜 박수도 안 쳐주고 <laughs> 긴장하게 와주셔서 고마워요.
네, 안녕하세요. 이채연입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저희에게 보여주셨던 열정만큼 저희도 멋진 퍼포먼스로 더 좋은 에너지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즈원 강혜원입니다. 추운데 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동이고 좋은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이즈원입니다! 아이즈원 여러분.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 또 안내 풀었으니까 시원하게 단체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clears throat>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아이즈원 미!
아이즈원 하나 된 순간 보여줘 볼게.
안녕하세요, 아이즈원입니다.
아, 진짜 대단하다.